내가 나를 도와주는 기술. 내면의 내 편이 되는 법. 안녕하세요. 요가마인드 제니입니다. 누구보다 먼저 내 손을 잡아줄 사람은 나여야 한다. 우리는 언제 가장 힘들어지는가? 많은 사람들이 외롭다고 느낄 때는 주위에 사람이 없어서가 아니다. 진짜 외로움은 내 마음을 이해해주는 내가 없을 때 비로소 시작된다. 세상이 나를 몰라줘도, 누군가 내 편이 아니어도 내가 나를 이해해주면 견딜 수 있다. 그런데 우리는 종종 가장 먼저 나 자신부터 버린다. 왜 이렇게밖에 못했을까? 난 왜 항상 부족할까? 역시 나는 안 되는 사람인가 봐. 이런 말들이 가장 가까이에서 나를 상처 입히는 칼이 된다. 나는 나의 가장 가까운 친구인가? 아니면 가장 날카로운 비판자인가? 내면의 목소리를 다시 들어보자. 사람들은 마음속에 두 가지 목소리를 가지고 산다. 하나는 넌 할 수 있어 라는 응원의 목소리. 또 하나는 넌 안 돼 라는 비난의 목소리. 어떤 날은 자신감 넘치는 말을 하며 일어설 수 있지만 어떤 날은 그저 누워있기만 해도 마음이 무너진다. 문제는 무엇일까? 바로 그날의 컨디션이 아니라 어떤 목소리를 믿느냐이다. 내 안에 있는 나를 밀어주는 사람과 나를 끌어내리는 사람 중 나는 누구의 손을 잡고 있는가? 자신에게 귀를 기울일 수 있는 사람은 세상의 말에 휘둘리지 않는다. 자기 자신을 코치처럼 대하는 법. 운동선수 옆에는 언제나 그를 응원하고 조언하는 코치가 있다. 코치는 실수를 지적하지만 그 지적 뒤에는 항상 가능성을 향한 믿음이 있다. 그런데 우리는 자신에게 말할 땐 이런 코치가 아니라 잔소리 많은 악플러처럼 대한다. 왜 그렇게 멍청하게 행동했어? 또 실패했네. 넌 항상 이래. 다른 사람은 다 잘만 하는데 넌 왜 이래? 이런 말들이 반복되면 아무리 뛰어난 사람도 무너지게 된다. 내가 나에게 하는 말이 가장 자주 듣는 세상의 소리가 된다. 그러니 스스로 대할 땐 좋은 코치처럼 대하자. 실수했을 때 괜찮아. 다음엔 더 잘할 수 있어. 지쳤을 땐 오늘도 여기까지 온 너 잘하고 있어. 혼자일 때 내가 있잖아. 나는 너의 편이야.
나에게 먼저 공감해주는 연습. 공감은 누군가에게만 필요한 기술이 아니다. 자기 자신에게 먼저 필요한 언어다. 무언가 잘못됐을 때 왜 그랬어? 대신 이렇게 말해보자. 그땐 정말 힘들었겠구나. 그 상황에선 그게 최선이었을지도 몰라. 너도 정말 애썼구나. 이런 말들이 마음을 회복시키는 힘이 된다. 자기 자신에게도 따뜻한 말을 건네는 사람은 어떤 상황에서도 자신을 버리지 않는다. 외로움을 이겨내는 진짜 힘. 누군가 내 이야기를 들어주지 않을 때, 아무도 내 감정을 이해하지 못할 때 우리는 쉽게 무너진다. 하지만 그럴 때 필요한 건 누군가의 위로가 아니라 내가 나를 안아주는 마음이다. 어느 날 사이토 히토리는 이런 말을 했다. 사람은 누구나 외롭다. 그런데 그 외로움은 남이 채워주는 게 아니라 내가 내 곁에 있어주는 것으로 채워진다. 이 말은 자기 곁을 지키는 기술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일깨워준다. 내가 나의 친구가 되지 않으면 아무리 많은 사람이 있어도 허전함은 채워지지 않는다. 나를 지키는 마음의 공간 만들기. 하루에 십 분이라도 아무에게도 방해받지 않는 나만의 공간을 만들어 보자. 그곳에서는 나를 비난하지 않고 아무것도 판단하지 않으며 그냥 나의 존재 자체를 받아주는 시간. 그 시간을 통해 우리는 자신과 다시 연결된다. 이 공간은 카페일 수도 있고 잠들기 전에 침대일 수도 있다. 중요한 건 그곳에서 나를 도와주는 나의 목소리를 키우는 것이다. 그 목소리가 커질수록 세상의 소음은 작아진다. 내가 나를 도와줘야 남도 도울 수 있다. 자기 자신을 돌볼 줄 모르는 사람은 타인도 온전히 도울 수 없다. 왜냐하면 자기 내면이 메마르면 누군가의 감정을 받아줄 여유가 없기 때문이다. 자기 자신에게 따뜻한 사람은 타인의 아픔도 더 쉽게 이해하고 상처 준 사람도 넓은 마음으로 바라볼 수 있다. 그래서 자기 자신을 도와주는 일은 이기적인 일이 아니라 세상과 더 나은 관계를 맺기 위한 시작점이다. 오늘의 한 문장입니다. 내 안에 있는 나의 손을 잡아주는 순간 세상은 견딜 수 있는 곳이 된다. 당신은 오늘도 누군가에게 이해받고 싶었고 조금은 기대고 싶었고 괜찮다는 말을 듣고 싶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아무도 그런 말을 해주지 않았다면 당신이 스스로에게 해주세요. 오늘도 잘 살아냈어. 충분히 애썼어. 나는 언제나 너의 편이야.
그 말을 듣는 순간 우리의 마음은 다시 살아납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내면 어딘가에서 조용히 들리는 목소리, 그건 바로 당신이 당신을 도와주는 기술입니다. 끝으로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과 함께 여러분이 지금 당장 떠오르는 내면에서 나를 응원하고 도와줬던 에피소드 하나씩만 댓글 남겨주세요. 서로 같이 공유하고 소통하면서 다 같이 성장해가요. 다음 시간에는 마음이 흐를 때 삶이 풀린다로 찾아올게요. 당신이 당신의 손을 꼭 잡고 오늘도 잘 걸어가길 응원합니다.